투자자와 트레이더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즈나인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거시 경제 지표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큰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의 포지션 관리를 위해 핵심 시장 분석과 전략적 대응 방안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비농업 신규 고용, 실업률, 평균 임금이 발표됩니다. 고용 지표가 강하면 금리 인하 기대가 약화되어 달러 강세와 위험자산, 암호화폐 포함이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평균임금 추이가 중요합니다. 초반 1분간은 미 국채금리와 달러 지수의 반응을 관찰하며 시장의 방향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성급한 진입보다 신중한 분석이 중요합니다. 미 시간대 소비심리 확정치가 나옵니다. 1년 기대 인플레이션 문항은 시장의 금리 전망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금리와 달러가 상승하여 암호화폐에 부정적입니다. 반대로 낮게 나오면 위험 선호 심리가 살아나 암호화폐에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고용보고서와 같은 시각에 개인소득, 지출, PCE 물가가 발표될 수 있습니다. 물가 지표가 강하면 금리 인상 압력이 커져 위험자산에 불리합니다. 물가가 약하면 위험자산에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됩니다. 월말 월초에는 시카고 경기지수 등 보조 지표도 함께 확인하여 시장 흐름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시추 리그 카운트가 발표됩니다. 리그 수 증가는 유가 하락, 감소는 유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유가 변동은 인플레이션 기대와 금리, 달러 흐름을 통해 암호화폐 시장 심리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원유 선물, 달러, 금리 순으로 반응을 확인하세요. 한국 시간 오후 9시 30분, 오후 11시, 그리고 다음날 새벽 2시가 주요 변동 구간입니다. 발표 전후 스프레드가 넓어지고 slippage가 커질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와 포지션 크기를 보수적으로 설정하고 청산가와의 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세요. 첫 반응을 추격하기보다 방향이 유지되는지 확인 후 단계적으로 진입하는 전략이 현명합니다.
코인 선물 거래 준비되셨나요? 코인즈나인 무료 모의 투자 이벤트로 실전 감각부터 먼저 키워보세요. 신청은 영상 댓글 링크에서.